중동전쟁 이슈로 비트코인 가격이 하락했다 반등하였지만 우리가 보유 중인 알트코인은 가격을 회복하지 못했는데요. 현재 알트코인 시즌에 대한 막연한 기다림으로 점점 지쳐가는 분들이 많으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알트코인의 현 상황에 대해 진단하고 상승 가능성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피터입니다. 비트코인은 저번주 금요일 이스라엘의 이란 공격 이슈에 의해 65.5K까지 하락하였다가 주말 사이 반등해주어 68K까지 상승하여 주었습니다. 4시간 봉상의 캔들 패턴을 볼 때 텔레그램에서 말씀드렸던 가격대를 잠깐 이탈하는 whipsaw moving이 나와주었지만 결국에는 다시 회귀해서 20일 이평선과 60일 이평선 위에 자리잡아 마무리한 모습이고요. 정치적으로 보면 이스라엘이 이란의 군사시설을 직접 타격해 전쟁의 규모와 범위가 확전될 확률이 낮아졌기 때문에 자산시장의 상품들이 다시 회복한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또한 미국의 눈치를 보는 입장에서 대선이 중요한 시점에 중동의 전면전과 전황 확산을 원하지 않기 때문이죠. 기술적 지표인 RSI와 stochastic도 중립 구간에 위치하고 있어 추가적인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자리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는 청산맵에서도 비슷하게 표현되고 있는데요. 코인글라스에서 제공하는 비트코인 청산맵을 보시면 현재 위아래로 노란색 막대기들이 진하게 칠해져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죠. 이는 해당 구간에 다다랐을 때 청산되는 누적 주문수를 색으로 표현한 것으로 색이 노란색에 가까울수록 해당 구간의 누적 주문수가 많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는 상방으로는 68.5K 부근의 강한 숏 청산 물량들이, 하방으로는 66.5K에서 67K까지 롱 청산 물량들이 제법 포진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듯 세력들은 코인의 가격이 일정 방향으로 움직일 때 최대한 개미들을 배제하고 움직이고 싶어 하는데요. 달리는 열차에 매달리는 사람들이 많을수록 열차의 속도가 줄어드는 것처럼 일정 방향으로의 선물 물량 누적 금액수가 많으면 가격을 올릴 때마다 포지션을 종료하고 수익화하는 투자자들이 많아지기 때문에 가격 상승 속도가 더딜 수밖에 없는 것이죠. 따라서 이러한 투자자들을 청산시키고 방향성을 가져가려는 세력들의 의도로 인해 비트코인이 한 방향만으로 끊임없이 오르는 경우는 잘 없으며 위아래로 움직이는 모습이 자주 보이는 것이죠. 이번 조정 장세에서는 특히 알트코인에서 매우 강한 매도세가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여러가지 근거가 있겠지만 우선 첫 번째로 생각되는 이유는 금일 미국 정부 지갑에서 이더리움과 USDC stable coin들이 해킹을 당했는데요. 약 2070만 달러가 손실이 발생되었으며 이것에 의한 영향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이란과 이스라엘 전쟁 준비가 다시 수면 위로 올라오며 이란이 무대응 단계에서 탄도미사일 1000여 개 발사 등의 다양한 시나리오별 대응 방안을 고려하고 있는 상황까지 발생하며 crypto 시장에 일시적인 악영향을 끼치게 되었습니다. 슬슬 코인이 움직인다 싶으면 꼭 이렇게 지정학적 리스크로 시장을 괴롭히네요. 그리고 이전에도 제가 텔레그램으로 말씀드린 트레이더 중 선물 트레이딩으로 돈을 잘 번다고 알려진 해외 top trader 6개는 불과 보름 전에 기존에 보유하고 있던 숏 포지션을 정리하고 롱 포지션으로 스위칭했지만 현재는 일부 알트코인만 매집 후 유동성 부족으로 큰 상승을 기대하기 어려워 현금 보유 축적에 포커스를 맞춘다고 합니다. 여기에 있어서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당분간 해외 top trader들이 알트코인을 보수적으로 접근하는 근거 중 첫 번째는 우선 ETF 개방 이후 유독 비트코인에만 초점을 둔 투자자들의 행보가 가장 큰 이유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는 비트코인 dominance만 보더라도 작년 초 저점 대비 약 50% 이상 큰 폭으로 상승하게 되었는데 아무래도 신규 플레이어도 많이 진입하고 있지 못하는 상황에서 전통 금융기관들과 고래들은 비트코인에만 초점을 맞춰서 매집하고 있는 추이이다 보니 유동성이 비트코인에만 몰빵되었다고 봐도 무방한 상태입니다. 즉 낙폭할 때 더 낙폭하고 상승할 때 덜 상승하는 그런 구조가 되어버린 것이죠. 이는 최근 알트코인 차트를 몇 개만 가져와 보시면 바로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최소 비트코인 dominance가 50% 이하로 떨어져야 알트코인을 견인할 수 있는 중요한 재료가 될 것이라고 보고 있고, 특히 여기에 있어서 알트코인들의 어머니라 볼 수 있는 이더리움에서 그렇다 할 움직임이 없다는 것이 가장 큰 포인트입니다. 현재 선물 차트상 축적되는 미결제 약정의 레버리지 증가율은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데 가격은 그렇지 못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꽤 많은 플레이어들은 현재 미결제 약정의 레버리지가 증가하고 있다는 뜻은 이더리움의 하락 베팅을 꾸준하게 매집하고 있다는 것인데 그 수는 시간이 경과됨에 따라 급격하게 증가하는 추이이며 이더리움 1000개 이상을 보유한 대형 고래 주소수들 또한 큰 폭으로 감소하고 있습니다. 하방 베팅을 하는 미결제 약정의 레버리지가 증가함에 따라 손실 리스크를 최소화하기 위해 이더리움을 매도하고 있는 것이죠. 이런 반면 1년 이상 비트코인 고래들의 보유량은 약 67만 개 이상으로 현재 역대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기존 이더리움 수요 또한 비트코인으로 점유율이 대대적으로 이동하고 있다 보니 알트코인들은 낮은 유동성에서 서로 눈치만 보고 있다는 뜻이 됩니다. 지금까지 이번 암호화폐 조정과 반등이 나온 이유와 알트코인들의 회복세가 상대적으로 약한 이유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현재까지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한번 부탁드립니다. 또한 비트코인 차트 분석이나 알트코인 실시간 대응은 유튜브가 아닌 텔레그램을 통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영상에서 다루는 on-chain 데이터도 추가적으로 다루고 있으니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이나 영상 더보기란의 링크 클릭을 통해 텔레그램방 입장하셔서 무료로 다양한 정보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 AI가 만든 밈코인인 고트부터 솔라나 기반 밈코인이라 볼 수 있는 무덴같이 시총이 비교적 낮은 밈코인들이 크게 주목받으며 유동성 공급이 시급한 상황에서 올해 밈코인 성장률이 워낙 뛰어나다 보니 소규모 집단 투자자들은 리스크가 크더라도 짧은 기간 비교적 큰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small cap 밈코인 섹터를 선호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alt 수급이 들어오려고 하면 바이낸스 상장, OKX 선물 마켓 상장 등등 이렇게 밈코인 섹터에만 집중적으로 힘을 넣고 있다 보니 근본 있는 프로젝트의 유동성 저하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혹은 비트코인에만 점유율을 가져다 주는 중에 우선 비트코인 장기 보유자들의 물량이 시장에 풀려야 하는 것이 시급한 상황이며, 조금 더 들여다보면 이더리움 NUPL 기준 이더리움 홀더들은 그렇게 큰 수익도 큰 손실도 보고 있지 않은 어중간한 스탠스를 지속하고 있기 때문에 이는 수요가 매우 부족하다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NUPL이란 Net Unrealized Profit and Loss의 약자로 암호화폐 시장의 투자 심리를 분석하고 시장의 과열 상태 또는 저평가 상태를 파악하는 데 사용되는 지표입니다. 비트코인과 같은 자산의 장기 보유자 및 단기 보유자의 심리적 상태를 반영하며 투자자들이 시장의 이익이나 손실을 얼마나 실현하지 않은 상태로 보유하고 있는지를 나타냅니다.
NUPL의 계산식은 현재 시가총액에서 실현 시가총액을 뺀 값을 현재 시가총액으로 나눈 것인데, 여기서 현재 시가총액이란 현재 가격을 기준으로 계산된 시가총액이며 실현 시가총액은 코인이 마지막으로 거래되었을 때의 가격을 나타낸 시가총액입니다. 이 공식에 따르면 NUPL의 값은 현재 시장이 얼마나 이익 상태 또는 손실 상태에 있는지를 측정할 수 있게 되며 NUPL의 값이 높으면 높을수록 시장의 많은 투자자가 이익 상태에 있고 낮으면 손실 상태에 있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 이더리움의 NUPL 수치가 0.3에서 4 사이에 있는 것을 볼 때 현재 대부분의 투자자가 이익 상태에 있지만 그 정도가 매우 적기 때문에 시장에 불안한 심리가 남아있다고 해석할 수 있으며, 이는 일반적으로 상승장 초기나 회복기에 해당되므로 이더리움의 현재 가격은 상승장 초입 구간이라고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이어서 암호화폐 전문 분석기관인 센티멘트에 따르면 비트코인을 100개 이상 보유한 집단이 지난 2주간 297개가량 증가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반면 100개 미만은 26,629개가 감소되었는데 이 집단은 이더리움이 아닌 솔라나 혹은 밈코인 생태계 등으로 분포된 것으로 확인됩니다. on-chain 데이터 지표상으로 알트코인은 아직 갈 길이 먼 상황이며 인내심이 필요한 시기인 것은 맞습니다. 긍정적인 관점에서 접근해 보았을 때 최근 미결제 약정이 큰 폭으로 상승했지만 모든 선물 계약에서 거래된 거래량은 지난 3월 강세장 대비 현저히 낮은 수준입니다. 그렇다는 건 하반기 강세 사이클이 시작된다는 전제하에 우리는 중요한 임계점에 위치하고 있다는 것이며, 현 시점은 점진적으로 탐욕적이고 대대적인 과열 구간에 진입하게 되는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지난 30일간 비트코인으로 유입된 순자본은 218억 달러로 데이터상 지난 3월 강세장만큼은 아니지만 7개월간 조정 끝에 바닥을 쳤던 유동성은 꽤나 유의미하게 큰 폭으로 상승하고 있다는 것이며, 실현 시가총액 또한 신고점을 경신한 만큼 우리는 하락을 두려워하기보단 리스크를 감수하면서 다가오는 상승장의 기회비용을 최대한 만들어야 합니다. 긴 추세에서 알트코인을 가장 매력적으로 매집할 수 있는 시기는 비트시즌 알트시즌의 차트 기준 상단 50포인트를 지지해 주었을 때가 시작점이라고 생각합니다. 21년도 대세 상승장 사이클 종료 이후 약 두 차례 retest가 진행되었지만 모두 실패했었죠. 현재는 45포인트로 세 번째로 retest를 준비하고 있는 시기. 이렇게 보나 저렇게 보나 crypto 시장 역사상 가장 큰 돈을 벌 수 있는 수단은 두 가지로 선물 트레이딩 혹은 긴 추세를 이용한 알트코인 매집입니다. 지난 7개월간 진행되었던 하락으로 인해 대부분의 알트코인들은 고점 대비 마이너스 70% 이상 저렴해진 상황이며 금리 인하 사이클과 대선 시기까지 맞물리며 4년 주기 사이클이 다시 돌아오고 있습니다. 역사적인 기회의 장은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 여러분들과 뜻깊은 결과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을 마치기 전에 최근 제 영상들을 분석해보니 구독을 안하고 시청하시는 분들이 70% 이상 된다는 것을 확인해버렸습니다. 저는 다른 건 바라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관심이 제가 양질의 컨텐츠를 기획하고 열심히 만들게 하는 원동력이고요. 유튜버는 그 관심을 직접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구독자 수인 것 같습니다. 만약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을 통해서 코인소믈리에 채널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추가로 제가 텔레그램 방을 열었습니다. 그동안 영상에서 다루기 애매한 내용이나 실시간 대응이 필요한 경우에 도움을 드릴 수 없어 아쉬웠었는데요. 텔레그램을 통해 매일 공유되는 암호화폐 뉴스와 on-chain 데이터를 통해 주요 이슈를 체크하고 추가로 비트코인 실시간 시황도 함께 알아볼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려고 합니다. 특히 알트코인에 대한 정보들은 영상보다는 텔레그램을 통해 공유드리고 있는데요. 알트코인은 변동성이 크고 그만큼 빠르게 대응이 필요한 영역이기 때문입니다. 텔레그램 참여 링크는 영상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에 있으니 클릭만 하시면 편하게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상 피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